오늘은 미니 찰떡 아이스를 만들어봤어요. 병뚜껑으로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리고 돼지코 모양처럼 큰 동그라미도 그려줍니다. 그리고 그린 동그라미보다 더 작게 구멍을 뚫어주세요. 여기에 병뚜껑을 붙여줄게요. 같은 크기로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리고 자유롭게 뚜껑을 그려줍니다. 도안으로도 준비했으니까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이제 찰떡 말랑이를 만들어줄게요. 실리콘 테이프에 파우더를 뿌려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여기에 클레이를 넣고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패키지에 담으면 완성!